안녕, 잼민요원이야. 오늘 해볼 게임은 지금 굉장히 핫한 게임이지. 다들 알 거야. 블록스피스. 원래 원피스는 해적이 국룰이지만 난 해군할 거야. 캐릭터도 해군 같지? 저 퀘스트 주세요. 같은 훈련생 다섯 명을 제거하라고? 이거 맞아? 해군치고 너무 가혹한 훈련 방식인데 뭐 시키면 해야지. 안녕. 어? 너가 먼저 때렸다. 얌전히 내 경험치가 되렴. 나 주먹이 좀 강한데? 해군짱이 될 주먹이야. 너도 내 경험치가 되어라. 퀘스트 완료? 우와! 레벨 완전 많이 올라? 이건 스탯 찍는 거구나. 방금 보니까 방어가 중요한 것 같아. 일단 방어 몰빵하자. 칼 사는 건가 봐. 둘 다 천 원이네. 뭐야, 악마의 열매도 팔아. 꽤 많네. 돈 모아 올게요, 아저씨. 퀘스트 한 번 더 받고 훈련생들 다시 패주자. 이런 나약한 녀석. 어? 저건 뭐지? 칼 살 수 있겠는걸? 아저씨 칼 주세요. 이젠 주먹이 아니라 칼로 훈련생들을 때릴 수 있겠어. 불쌍한 훈련생들. 어서 천국으로 가렴. 추천 퀘스트가 나왔어. 나 정글로 파견 가나봐. 내 실력을 인정받는 건가? 어서 가보자. 배를 구입하고 어서 출동해보자. 다음에 봐요.